오탄 먹고 바로 차 탈 준비할게.
어, 서클.
아, 태상 총소리 내라. 천천히 할게.
아예 일단 우리 천천히 빠져볼게.
아, 태상 이거 남쪽에서 박는 거 바로 봐야겠다.
아 그냥 빠지자 이거.
확인했어.
아 의미 없겠다.
음,
EUS가 4번에서 싸운 거지.
ES 4번이고 1번이 워터에서 쳐였어.
아, 싸봐.
야 이런 워터 지르기? 역발상?
아니야, 천천히 해. 천천히 하고 우리
4번 넣어주는 게 낫지 않나? 이러면?
4번 나중에 괜찮을라나? 차 바퀴 나와가지고 4번 넣어놔볼래 그럼?
어
확인.
걔네. 들어갈 때 하시엔다가 한번 조심해봐. 하시엔다에 차가 썼어.
차 어디다 둬야 되냐, 이거.
구덩이 초포 구덩이. 시동 끄고 가자.
옥상에서 쏘는 거 쏴줄게, 최대한.
어,
딱 비행기 겹치긴 한다.
아 쟤네 조용하긴 해. 아 총소리 난다. 아
있어,
어, 차 소리 난다.
차소리 난다.
있어, 있어.
픽트.
여기 세울게.
옥상도 다 있어.
확인. 들어간다.
나 요새에서 맞는 거야. 너희 체크 됐을 수도 있겠다, 그럼. 걔네가 이게 터트릴 거야, 얘들아.
우리 아예 안 보고 있던데?
이번 F로. 요새가 나 쏘긴 했어.
재현아 하시엔다 좀 봐줄래? 4번 라인?
봐줄게. 4번
VX 하나.
4번 라인 봐줄 수 있어?
라인 커버 가능. 어, 본가는 못 봐준다, 이러면.
아 붙는다?
어, 본가는
아
나 이번 오토바이 돌아다닌다.
번서가. VX 하나.
야, 차 두 대. 아, 우리 쪽으로 안 맞춘다. VX 하나. 이거 사거리 쪽으로 지른다. 민아, 동쪽.
내가 왕관 가서 체크할게.
동쪽 쭉 질러간다.
아,
그리고 지금 메인도로 달려오는 거 있어. 그 만강에서.
확인.
눈 떼도 되면 말 좀.
떼도 돼 이제.
확인.
차소리 뜸이집 방향?
확인.
초포?
서로 확인.
2번 쪽.
초포 하나 하나?
야, 이거 후발대 싸우던가, 규민아. 2번. 지금 2번 오고 있거든?
2번? 확인.
왼쪽 픽트 말고 2번.
확인.
밖에 깔 생각할게, 내가 최대한.
이거 하시엔다 하나인가? 하시엔다 차 끈다.
사거리로 벌렸다.
어, 이거 내 쪽 넣을 수도 있겠다, 형들.
하게 쏠게.
안 된다. 거기 하시엔다 나 하나 들어가는 거 봤어.
나왔어?
PH야.
머리 생각 봐줄게.
옥상에도 있다. 옥상에도 있다.
생각 봐줄 수 있어, 재현이 형.
나 안 죽어?
2번 옥상.
요새랑 같은 팀 맞는 듯?
어, 요새랑 같은 팀이야?
야, DNSSD가 동쪽.
확인. 갈기 옥상. 갈기 옥상에서 형 쪽 체크한다.
아. 나 얘 차 타고 니 쪽으로 빠질게 한 칸. 이거 초포로 나오는
아, 그리고 동쪽
아, 빠져, 빠져.
거 몰라서 그냥 빠져놓을게.
3창에서 비오 4명 타고 온다, 규민.
봐줄게, 봐줄게. 이따 먹을게.
끝.
얘들아 이거 노포라인 만약에 박으면 그냥 1번 박자 이거.
여기 끝. 노프라인 비오가 박으면?
노포라인 싸우면은
아, 확인했어.
아, DN이야 이거
체크해볼게.
1번 뺏을 준비하자.
동쪽.
어, 확인했어.
여기서
세차장 있고. 비오 내렸다.
내렸다.
내렸다. 내려서 1번 쪽 3번 쪽으로.
차장? 요새?
세차장으로 오는 것 같은데?
아, 킬 박을 거 봐봐 진현아.
확인. 오른쪽 낙하산 한 대, 두 대. 하이잘.
뒤에서
야, 이거 사클 찍었다, 이거.
나이스.
힘 줄었다, 2번.
나온 거 있나? 오 나이스.
나이스.
2번 힘 줄었어.
나이스.
EOS 셋이야.
지렸다.
야, 동쪽에 차 들어온다.
확인.
하게.
야 PH가 초포였다.
북동에서 들러온다, 2번 F로.
야 PH가 초포였어. 얘네 하나 죽었어.
아, 확인. 요새
얘들아 동쪽 돌아온대.
확인했고, 동쪽
이거
뺐어야 돼, 이러면.
아
막을 준비하자.
아,
집중해줘.
확인했어.
이거 집중해줘.
확인했어. 아,
확인했어.
둘러왔어, 창고.
미리 쏴줄게.
창고 둘러왔어. 내가 본 거 최소 3대.
둘. 내가 봐줄게. 인원 몇 명인지 봐줄게 정확히. 셋, 넷, 네 명이야. 풀커드 차 네 대.
확인했어.
누군지 아나?
오른쪽 머리 한 대.
누군지 몰라.
몰라. 지현아, 그냥 내 쪽, 우리 쪽 땡겨서 확실하게 막자.
아, 이거 라인 이뻐 나. 재현이 형이 힘실어 차라리 안쪽으로 해서.
너 그러면 능선 걸리면 죽지 않냐?
연막 핀다, 야, 얘들 2번 나오려고.
PH 나오면?
너가 힘 실어놔. 내가 PH, 얘가 PH 받을 수 있어.
얘들아, 2번 연막 폈다.
확인했어. 이거 나오는 거 미리 떨굴 수 있어.
야, 얘네 바퀴 상태 다 안 좋다, 별로.
내 자리.
확인.
나 뛰어서도 합류 가능해.
잡을 생각하자, 이거.
알아서 할게.
확인했어, 확인했어.
바퀴 상태 안 좋아. 쿠페 바퀴 상태 좋고, 미라도랑 픽트 안 좋아, 얘네.
확인. 미라다랑 피트 안 좋은 거 확인했고.
얘 다시 돌아가려고 그러는 것 같은데. 다시 돌아간다.
다시 돌아간다. 다시 돌아간다. 미라도 쏠게.
야, 저 파람이라도 쏴봐.
파람이라도 필. 까베.
얘들아, 요새 서클 걸치면 박아도 돼.
야,
PH가 어차피
야, 돌아서 이거 능선으로 붙을 수도
얘네 사실 질러간다.
스플릿이야.
있다. 외포.
확인했어.
세차장 지를 것 같은데?
오른쪽 각 붙인 거 봐줄게.
킬로그 보자. 어디로 방지 콜 좀.
질러간다.
아.
야, 창고 박았다, 창고 박았다. 이호스랑 싸우겠다.
창고 박았다. 한번.
확인. 야, 이거
질러보자.
이렇게 하나.
디키 하나, 디키 하나.
1번 1번 뺄 준비하자. 1번 뺄 준비해. 차 준비해.
아, 차 준비하러 가는 중.
야,
나 킬 하나 먹을게
SP다,
1번에서 근데
이거.
SP.
리드를 아예 안 쏘는데?
SP다, SP. 야, 박자 박아야 돼, 얘들아. 차 준비해.
확인했어, 확인했어.
1번 가자, 1번 가자.
그만 쏴, 진현아!
확인. 나 차 준비 됐어. 차 준비 됐어.
DK 끝.
가자고.
PK 끝.
간다.
DK 끝.
가봐.
FN 하나. FN 둘.
출발한다, 얘들아. 이거 같이 박는 것도
FN 둘.
아,
생각해, 왕관에서.
이어서 둘 기절이다, 얘들아.
US 둘 기절. US last
야, 1번은 이 픽스 박혀있는 거
S.
이제.
저거 원래 있던 건가요?
EOS 둘. 저 원래 있던 거, 원래 있던 거야.
확인, 확인, 확인. 초가집까지 내가 먹을 생각 할게.
내 조심할게.
SP 죽은 거 없지?
깊게.
없어, 없어.
없어.
2호 둘이지, 킬로그.
아, 이거 둘.
이호 둘 하나 기절 상태야.
아, 뭐, 내집 하이드, 내집 하이드. 필이야.
나이스. 터치돼?
나이스.
아, 바로 터치할게. 야, 창고 입구 좀 봐줘.
아, 봐줄게.
창고 입구 바로 가려줘. 왼쪽, 왼쪽 봐줘.
4번 쪽 봐줘.
알겠어, 알겠어.
4번 쪽?
기다려.
아,
나 연막 하나야? 나
왼쪽
내가 보고 있어.
가려놨어.
내가 보고 있어.
째줘, 왼쪽 째줘, 그냥.
봐주고 있어.
왼쪽만 위험해.
멀리 1번까지 올라와 있었다, PH. 나 안 죽어?
나이스.
확인.
왕관까지 먹혔다. 얘들아, 이거 천천히 하고 남쪽 다 다치면 노프로 밀 수 있으니까 천천히 하자.
할게.
아.
확인했고.
확인했어.
나 창고 뒤 쓸게.
야,
EFM이
야, SP 하나 기절.
EFM, SP 하나 기절이다.
왕관이다. SP 하나 기절.
EFM이 왕관.
왕관 가네가 기절 같은데? 얘네 왕관으로 살리러 힘 빠질 때 해야 된다.
아, 쏘리, 쏘리. 나 누웠다.
아, 내가 터치할까 볼게. 왕관 지을 수 있어? 2번?
왕관 오른쪽 각에서 째줘볼게.
2번, 2번, 2번.
째줘볼게, 한번.
2번.
아, 2번 째달라고?
아,
아.
기다려봐.
집뒤 나와서 한번 째주면 좋아.
째줄게, 째줄게. 창거리에서 째줄게.
나 이제 뛴다.
아, 나 창거리 안 된다. 나가서 째줄게, 그냥. 보는 거 없어, 보는 거 없어.
야, 그리고 EFM 초프로인가? 점찍으로 한 명 나갔었어.
아, 맞아.
나간 거 같다. 많이 안 내미는데.
오토바이 더 나갔었어. 어. 몇 명인지 몰라. 우리 이제 안전해.
안 쓴 거고. 일할게. 아, 나 살아 들어갈게, 이제.
얘들아, 우리 SP 힘 나눠져 있을 때 창고 미는 게 베스트야.
하긴 맞아요.
확인했고.
야, 이제부터 눕히면 할까 볼 거냐? 아니면 PH 빠지고 할 거냐?
아니야, 어차피 PH 형 빠져도 의미 없어. 그냥 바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눕히면.
나 폭 4개다, 얘들아.
하긴. 가까운 2층에 폭 하나 까볼게. 왕관.
얘 3번 벽에서 빼고만 중 DMR로.
왕관 2층 하나 보였고.
뭔가 있잖아 기절.
됐어.
나이스. 왕관 2층? 폭각 나오나 이거 같이?
아 포각 계속 까볼게.
야, 가까운 입구 이거 가운데 다 가려줄게.
나 블루 존 깎게 이거.
창고에서 하나 피킹 계속 하고 있다.
뭔가 2층? 나 블루 좀 깔게 왼쪽 면에. 블루 좀 까놨어.
아, 나 내거
하나
너 거 튕겼다 김나.
튕겨놨다.
길게 까볼래? 4번 쪽? 얻고 빠지는 거 몰라.
나 다 썼어. 다 썼어.
이러면 연막길 치고 창고 할까 본다 얘들아.
창고 입구 가려놨어.
하긴 나 연막이 없어 얘들아. 연막을 펴줄래?
내 앞에 놨어.
내가 뺄게. 내가 다 가릴게 오른쪽 면은.
하긴.
창고 왼쪽 밖에 폭 넣어줄게. 뛸 준비해.
아, 나 이제 뛸게. 나 정면으로 나 창고 정면으로
우측각 본다.
아,
아,
뛸 거야 얘들아.
왼쪽 밖에 폭 넣어줄게.
확인했어. 왼쪽 밖에 폭 넣어줄게. 나도.
가까운 칸 먹을게.
나도 간다 이제.
삥 까고 오른쪽으로 들어갈게.
아, 같이 가줄게.
나 왼쪽 각 케어줌.
같이 가줄게.
말 맞춰 이거. 같이 해.
얘들아 멍칸에 폭 하나 까볼게. 나 힐 한번.
너도 불이야?
없다.
아니야.
서도프 나야. 서도프 나야. 이거 연막 꺼주고 갈게 이럼.
어.
창고 2층도 생각해.
바로 오른쪽 붙어있는 거 조심 재현이 형. 봐주는 중.
재현이랑 좀 빠질게.
연막 꺼지고 내가 클리어해줄게. 오른쪽 기다려. 우리 이따가 그냥 푸시 가면 왕관각 나오거든. 3번 연막으로 가릴게 각.
그걸 좋다.
벽글 좋다.
그 오른쪽 클리어 한번 할게 화염병으로.
알긴 했어.
알겠어. 야, 좀 흩어져 있어라.
우리 바로 오른쪽은 클리어야.
좁아서 폭 맞기 좋다.
나가서 바로 오른쪽.
알게 두 번째 칸만 먹을게.
확인했고.
야 이거 박스 밟는 사운드 나는데? 이거 3번 올라가 있는 것 같아 형들.
야 가운데 3번 가운데. 가운데 1층. 3번 가운데 1층 얘들아.
확인.
확인했어.
확인했고.
3번 가운데 1층에 폭 깎게.
3번 1층 폭 하나 넣어볼게.
블루 존 들어온다 얘들아.
블루 존 들어와.
야 난칸 빠질게. 야 서클 좋아 우리. 한 번 더 꼈다 이거 완전. 2층 집도 박힐 수도 있어 이러면
2층 박는다.
야, 우리 팀
EFM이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바뀐다.
확인했어.
야 1층 들어가 밖으로 찢어보자.
째고 있어.
나 왼쪽 밖에 나가서 한번 푸시가 한 번만 볼게 얘들아.
아 봐봐.
이러면 뒤에 가릴게 그냥.
확인.
얘 다 들어온 것 같아.
하나 1층 1층 먼저 얘들아. 근데 이거 밀어내야 되긴 해 그냥.
확인했어.
아 밀어낼 각 천천히 보자.
아, 왼쪽으로 가줄게. 자, 나도 왔어.
아, 왼쪽 바깥으로 와봐. 자리 좋다.
야 내가 1펜 걸게 이거 얘들아.
야, 가까운 쪽 삥 깔게.
확인.
아, 이게 2층 내미는 거 없다. 야 왕관으로
아
아, 가까운 쪽 삥 깔았어.
빠진 거 같은데?
반대편 폭 나왔다. 확인.
다
가보자.
빠진 거 같아 이거.
받았다.
와봐 와봐.
확인했어.
위에 있는 거 조심하자, 위에.
아 위에만 조심.
아, 안엔 없다, 안엔 없다.
안에 클리어.
나 피점. 나 피점.
자 얘들아 잘 밀어냈고 어차피 창고가 제일 유리해 이러면.
아
어차피 1번 애들 오는 거 같이 싸줄 거거든?
확인.
1번만 나중에 잘 막을 생각하자. 확인했지?
아, 나 위에 여기 혼자 클리어 칠게.
아
나 공주 좀 챙길게.
위에 없어, 위에 없어.
EFM 몇 조 갔냐?
EFM 풀커드 같았어요.
EFM은 죽은 거 없었어.
하긴. 그늘 끝.
그늘 끝.
야 4번 킬.
그늘 끝.
야 나와봐. 4번 킬 먹을 각 보자.
뭐라고?
나도 같이 먹는다 그럼.
아 끝났다. 4번 다 끝났다.
확인.
확인.
야, 옆에 세차장 있는 거냐?
세장 PH 있을 거야 3명.
4번?
어, 그래?
4번 PH.
올라가 있나 보다. 아, 올라가 있네.
얘들아 이거 PH 다 나가면 남쪽 크랙짜리 생각해도 돼. 밀반 라인 뛰어도 돼. 재현이 형 노프 빠지면 이렇게.
확인했어.
뭔 말인지 알지?
확인했어 확인했어. 어
나 옥상에서 위에 다 째줄 수 있다. 각 안 나오게 지금 쓰고 있어.
옥상이야? 확인.
아, 나 옥상이야.
얘네 다 안 남겨놓고 다 나가 있는 것 같아.
일단 PH 막을 구도를 만들어 놓자 미리.
확인했어.
피해 창 기절.
PH 4번 나와있다 하나?
형, 나 방패인데 가서 방패 픽업 쏠 수 있어?
뭐?
지금? 태성이 형?
어?
너?
방패 펴줘 앞에?
어디?
형 앞에.
쓸 수 있어. 아, 내 앞에? 어, 째줄게, 째줄게.
어.
야, 나, 야, 4번 애들 못 쏘게만 해줄래?
봐봐. 태성이 이거 방패 폈다.
어떻게?
이거 4번만 못 쏘게 해줄래?
나 방패 뺐어. 너 써.
나 PH 계속
4번만
4번은 절대 못 써.
고정할게.
못 쓰?
4번 절대 못 써.
하긴.
확인했어, 했어.
피해 살렸다, 얘들아.
확인. 나 이거 PH 잠깐 볼게.
야, PH 계속 봐줘봐. 나 4번까지 나가있게.
아, 고정해줄게, 고정해줄게.
아, 확인했어.
왕관감만 조심해. 머리 떼어놨다.
아이 머리.
로똑이고.
얘들아, 4번만 박으면 내가 다 해줄 수 있다. PH 주유소
확인했어.
아, 확인했어.
밀러 간 건가?
아니, 그걸 위에서 깐 것 같아. 미안해, 기절.
그냥 EFN 걸어줘.
야, 왼쪽 나오면 정약금 나오긴 하는데.
내가 나가볼게.
가볼래, 진현아, 너도?
내가 나가볼게.
셋이 가, 셋이 가.
나 공투 없다 형.
기다려봐.
왼쪽 아래 그냥
태성
유틸 아무것도 없어.
쭉 와봐.
나 간다.
괜찮아, 괜찮아.
확인.
얘들아, 너희 둘이야.
나 이제 가는 중.
PH 하나 기절이고 아들아 둘 기절이다, 지금.
야, 우리 킬러 많이 때문에 EFM 나올 거야. 연막 왼쪽 봐줄 수 있어 재현이 형?
확인했어.
EFM, 너희 머리 봐줘야 돼?
확인했어. 아니, 이제
아니 안 봐도 될 것 같아.
안
그럼 나 EFM 보러
괜찮을 것 같아.
봐줘도 될 듯?
간다.
PH 줄기절. 나 화염병 하나 있어.
연막 봐줘봐, 규민아.
뭐라고 재현이 형?
아들아 하나?
야, 연막 봐줘봐.
확인.
확킬 다
연막
야, 봐주는 중.
쳤어.
봐줄게.
봐주고 있어.
야, 이제 빠져서 해야 돼.
빠지자 빠지자.
빠지자.
확인.
EFM 하지 않아?
EFM 다음 턴 나와야 돼.
아, 이거 기절 나온다, EFM.
왕관각 조심, 왕관각 조심.
아, 확인. 오른쪽으로 나오면 그거 안 나와, 형.
아, 확인했어.
나 다시 창고 옥상 탈게.
나 이게 또 누워있는다.
1층 옥상 타 있었다, 얘들아.
이거 화염병 하나 받아. 나한테. 이거 연막. 그냥
대성형 뭐라고?
1층 옥상 타 있었어, EFM.
화염병 먹어봐, 뒤에.
확인. 이거 안 써도 될 것 같은데?
그러면 3번에 화염병 먹어.
아 기다려봐. 야 얘들아 얘들아 내 위치 체크해봐.
아, 창고 쪽으로 붙으려나?
확인했어.
이거 서쪽만 닫아줘.
어.
서쪽 너가 먼저 보이는 거 조심해.
아 그래? 확인했어.
얘네 북쪽으로 나갈 생각한다.
너가 먼저 무조건 보여.
야, EFM 나갈 준비하는 거 아니야?
PH 라스 하나고.
이거 북쪽 벌리는 거 같은데?
아, 체크해봐, 체크해봐.
EFM 2번 기절이야? 옥상 타 있고.
차 살린 걸 수도 있어 그냥.
확인.
얘들아 이거 노프라인 푸시 나한테 다 보여. 이거 안쪽 라인만 힘줘. 내 위치 체크해.
어.
야, 아즈라 학교 찍힌 거 있어?
아, 저 학교 하나 찍혔어.
아들아 하나 찍힌 거 본 거 같은데?
확인. PH 라스 하나에 킬 로그 세보자. SP 풀, 초포
어.
PH 라스 하나,
4, EFM 4, 우리 4.
8, 12.
아즈라 둘인가? PH 라스 하나긴 한데.
야 이거 1번 라인 올라온다.
PH 라스 하나.
야, 확인.
그런데?
넘어온다 1번.
야, 머리 나한테 다 보이긴 해, 3번.
야 나 지금 빠질게. 이거 안되겠다 형. 나 여기 내 자리 못 써.
확인.
네, 나왔어.
주유소 널만 핀다 얘들아.
야, PH 봐주면 내가 몰래 4번 팔 수 있겠다.
어.
잘하면.
확인.
우리 나중에 EFM각
PH 봐줄게.
나중에 할까?
무시하고 아즈라 닫으면서 초포로 밀어도 돼.
확인.
알겠어.
PH가 북쪽 보고 있어, 지금 3번에서.
EFM 신경 쓰면서 해줘, 진현아.
주유소가 아즈라 같아 얘들아.
EFM 신경 써달래, 진현아.
어, 확인했어. 야, 형, 이거 태성이 형이 봐봐. 나 여기 자리 좋아.
나 이쪽 와있어. 너 그쪽에서 보는 게 각 좋아.
바이 필이야. 3번. 내가 볼게, 이거.
1번.
야, 욕심내지 말고 한 명 시야 분배. 아무나 해.
2번 탁한다.
EFM 확kill 못 냈지?
못 냈어, 못 냈어.
아 학교 못 냈어.
태성이 이거 3번에서 봐줘. 그럼 나 형보다 먼저 보여.
3번에서 맞아?
어. 야, 나갈 준비한다, EFM.
몇 명 나간지 체크하면 좋아.
어, 체크해줄게. 기다려봐.
나 PH 한번 정예각 볼게.
네, 집 뒤에 차 살려놓는다.
아, 2번 바위에 있어, 재현아. 머리 때려놨다. 피해치 끝, 피해치 끝.
PH 끝났다. 나
일찍 끝.
나이스.
아들 한번 킬각 보러 간다.
아, 그냥 아즈라 1번에 하나 있고 나머지 위치 안 지켜.
나도 아즈라 확실각 좀 볼게. 2번 쪽에 기절돼 있나 본데, 2번 바위에? 기절된 거 안 보인다.
네, EFM 다 3번이다 지금.
기절 보인다. 피 먹었어.
4명 다? 다 찍혔어?
야, 아즈라 2번 쪽 매달린 거 조심해봐, 재현아.
아, 얘네
무조건 매달려 있을 거야 이거.
얘 밖으로 기어 나온다.
아직 각 나간 거 없어. 다 3번이야 지금.
얘들아 노포로 나가자. 노포로 최대한 턴 쓰면서 2번까지 미리 정리하면 좋아.
확인했어.
야, 나 재현이 형 힘실을게.
옥상 계속 쓸 수 있어.
야 4번 지금 가도 돼. 왕관 문 열린 거 없어 우리 쪽.
확인.
4번 초가도 째울
이거 같이
아, EFM
수 있다.
EFM focusing 해줄게.
나간다.
포커싱 해줄게, 같이.
EFM 볼게. 어.
형 근데 이거 아즈라를 클리어 쳐야 내가 1번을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야, 왼쪽이.
아, 나 클리어 쳐줄게 그냥.
아.
아즈라 2번 기다려, 얘들아.
들어갔다 기절.
끝났어 끝났어. 아즈라 끝.
아즈라 끝이야?
기절.
4 4 4 4 4 4 4
아즈라 끝.
미라도 나간 거 둘 다 기절이야.
4 4 4 같아 얘들아. 4 4 4.
아, 확인했어.
바케리야.
EFM 3번 태성이 형. 3번 쪽 둘.
아, 확인했어. 같이 봐줘?
같이 봐줘.
알겠어.
나 규미 쪽 붙는다.
볼 거 없잖아. 어. 야, 이거 우리 차 살아있으면 왕관 옥상 타도 돼.
사건 기절 1번. 야 1번에 공투 있으면 1번에 공투 까봐. 1번아 1번에 공투 까줘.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진짜 없어.
EFM 두라켈.
확인.
확인.
확인했고.
야, 볼트 있다.
4대 4대
규민아 나 4번
가까운 위치 라인에
2다, 얘들아.
바위 갈까
있다.
4대 4대 2.
볼게. 규민아 나 4번 바위 갈까 본다.
아 갈각 봐. 형 근데 이거 엇각이다 이거 형.
SP 개피 쳐놨어. 나 일단 안 들키고 왔어.
아
나 총소리 안 낼게. 폭각 열려서.
확인했어요.
SR이다, 지현아.
어.
얘들아 EF만 다치고 우리 자리 좋거든. 노라웨이로 올 생각해.
아, 확인했어.
확인했어. 우리 옥상 그거 돼가지고 쓰다 갈게.
왕관 파쿠르방 창문만 잘 가리고 하면 돼.
규민아 초포 나오는 거 사운드
나 연막 많거든?
들어줄 수 있어.
들리면 콜해줘. 내가 다 잡아줄 수 있어.
들어줄 수 있어.
푸시 오면 뒤쪽 푸시 오면.
확인.
3번 뛰어야 돼.
나 안전하게 있을게 형 이러면.
아
뛰었어, 지현아.
연막까지?
아, 지현아, 너가 옥상 서라.
4번 폐차 쪽.
나 탄 먹어야 돼.
아, 내려가.
내려가야겠다.
EFM 라스트야.
응.
4대 4대 1이야.
파쿠르방 가릴게.
응, 가려봐.
4번 폐차각 조심. 하나 붙은 거 같은데.
폐차 나한테 보이는 거 없어.
끝났다.
끝났다.
이거 나 너 쪽까지 갈게.
4 4. 아.
야 반대 옥상 탈 수도 있겠다 인제.
반대 옥상
아.
반대 옥상 못 타.
못하게 내가 해줄 수 있어 지금 당장.
하긴.
근데 나 빠지면 탈 수 있어.
지아 너 연막 있어?
어, 연막 이제 없다.
없어? 그러면 너
나도 없어.
필요하면 펴줄게.
나중에 올 때 노라웨이로 올 준비해.
나 내려갈 준비할게.
어.
나 4개 있어.
확인했어.
필요하면 펴줄게.
어. 왕관 옥상 최대한 못하게 해놓고 갈게.
나 최대한 늦게 총 쏠 거다 인제.
확인했어요.
확인했어.
확인했고.
가까운 쪽 사운드.
야, 파크로방 창문만 가려줄 준비해볼래? 연막으로?
아, 지금 또 가려줄게, 그러면.
연막 핀다 이거.
아, 가려줘봐.
나 이거 연막만 쓰면서 할게. 태성이 형이 내 자리 써라. 얘네 연막 내가 역으로 쓸게.
확인했어.
아, 왕관 옥상 탔다 하나?
아 이러면은
나 들켰을 수도 있겠다.
아직 형 위치 안 찍혔어. 먼 쪽에서 가까운 쪽까지 왔다 가운데.
천천히 되지?
야, 천천히 돼.
천천히 돼.
왕관 북정면 타는 건 내가 콜해줄게. 아, 내가 나중에 봐줄게.
형 이거 어차피 우리가 턴 쓰면 재현이 형이 다 잡아줄 수 있거든? 우리 그냥 살아서 버틸 생각만 하자.
확인했어. 버틸게.
나 연막 없거든. 형 나중에 노프로 연막 펴줘야 돼.
삥대기 삥. 그냥.
노포 확인했어.
나 던질 거 아무것도 없어.
발소리 듣고.
야, 4번 보까지 왔다.
야 붙었다 붙었다 이미.
오 기절.
오, 기절.
기절 확인.
왼쪽 아래 누워있어.
하나 더 나와.
왼쪽 아래 이거 그냥 4번에 누워있다.
옥상 아직 그대로야?
4번 누워있어. 옥상 그대로인 것 같아.
아 삥 깎게 삥 깎게. 4번에 삥 깎게.
아, 나 넣었다.
4번에 삥 깠다 형. 내밀어봐.
아,
다음 기절.
옥상 그대로야.
옥상 봐줄게. 천천히 해봐. 1층 못 봐줘.
투척 버려놨다, 규민아.
확인.
옥상 머리 까는 거 같은데?
하나 몰라 형 위치.
규민아, 투척 버려놨어, 내 자리에.
아, 나 피점.
옥상 히트 쳐놨다.
분리 받아.
아 이거 터치 안 할게 그냥 혼자 할게.
아, 내가 나가서 봐줄게.
야 그냥 나 앞에 쇼부.
왼쪽 나온다.
삥 맞았어.
옥상 라스트.
라스 옥상 라스 옥상.
옥상 라스트.
삥 까줄게 형. 내밀지 마봐.
피킹 안 해도
안 써도 돼.
삥 까줄게.
돼, 피킹 안 해도 돼. 피킹 안 해도 돼.
삥 까줄게.
필 먹어, 필 먹어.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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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2킬.
아 3kill.
나 7킬.
좋았다 형.
나 1킬.
12킬?
EOS 힘줄인 거 좋았다.
<laughs> ES 어떻게 줄였노?
몇, 그 누구, 뭐라고? 진현이? 1킬?
나 1킬.
13킬?
나이스 나이스.
야 설계대로 잘 됐다 이번 판. 무조건 이거 저 라인 나눠먹는 구도라.
응.
우리가 준비 잘하고 있었다.